할렐루야.
아멘.
오늘 주일 저녁 예배를 통해 여호와 하나님께 은혜와 사랑과 복을 받을 생명의 말씀은 이사야서 9장 1절에서 7절 말씀을 통해 전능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귀하고 크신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6절에서 7절 말씀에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요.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위에 앉아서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자금 이후 영원토록 공평과 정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창세기서 28장 3절에서 5절 말씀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어 너로 생육하고 번성케 하사 너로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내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 주사 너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너의 우거하는 땅을 유업으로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에 이삭이 야곱을 보내었더니 밧단 아람으로 가서 라반에게 이르렀으니 라반은 아람 사람 브두엘의 아들이요 야곱과 에서의 어미 리브가의 오라비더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욥기서 5장 15절에서 17절 말씀에 하나님은 곤비한 자를 그들의 입의 칼에서 강한 자의 손에서 면하게 하시나니 그러므로 가난한 자가 소망이 있고 불의가 스스로 입을 막느니라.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경책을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욥기서 21장 14절에서 16절 말씀에 그러할지라도 그들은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우리가 주의 도리 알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나이다.
아멘.
전능자가 누구기에 우리가 섬기며 우리가 그에게 기도한들 무슨 이익을 얻으랴 하는구나.
그들의 복록이 그들의 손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니라. 악인의 계획은 나와 판이하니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말씀을 듣는 여러분, 생명의 말씀을 믿고 지켜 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 형통하고 평강의 복을 받아 누리시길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